집합할 차례죠.
아, 선생님, 저, 잠깐만요.
어,
어제 한 연, 연, 연습 문제 중에 제가 갑자기 까먹고 한 개 못 물어봤어요.
어, 어디 되는 거?
그 십팔 다시 십일 번, 십이, 십일.
십팔 다시 십이, 십일 번.
네,
십팔 다시 십일 번. 점 P가 이 일에서 일을 지나는 직선이 이거를 지나는 직선 이것과 x제곱 y제곱이 십 만나서 생기는 현. 그러면은 어, 원이 요래 있고 이놈 이렇게 요 놈이 이 일을 지난다. 현을 A, B라고 하지 뭐. 만나는 점을.
네,
이때 일 번 현의 길이의 현의 길이의 일 번이 최소값을 구하는 것이고 이 번은 현의 길이가 육일 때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이렇게 되어 있네. 음, 자, 현의 길이가 최소가 되려면 어떻게 하면 최소가 된다 했노? 음, 반지름이 루트 십이고 맞지?
네,
이 일을 지난다. 이 일이 어디 있노? 이 일이 어, 한도점에 한도점에 이렇지 뭐.
네,
P 여기는 이 일. 자, <clears throat> 이 일이 지나는 직선은 엄청 많잖아. 한 점을 지나는 직선 엄청 많은데 여기서 제일 작게 이 어, 현의 길이가 제일 작도록 최소값이 되도록 지나가려면 어떻게 지나가야 되겠어요? 어, 요렇게 지날 때가 중심을 지날 때가 가장 길다 했잖아.
네,
그러면 제일 작게 지나가려면 길이가 제일 짧아지려면 어떻게 하면 이놈이 제일 짧아지겠어요? 이거?
이런 식으로 지나가야 되겠죠. 이런 것 중에서 작은 게 있을 거 아니야.
네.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지 제일 작은 찾을 거냐. 이것도 마찬가지지. 최소값이 되는 이 부분을 찾으려고 하니까 어떻게 그림을 생각했을 때, 판단했을 때 제일 짧은지를 먼저 찾아내야지. 그래야지 계산하지. 그거 못 찾으면 또 이것도 어려워져 버리지 뭐. 아마 이거, 이거 어떻게 지나가야지 제일 짧아질 거네, 이거. 어? 어떻게 지나가면 제일 짧아지냐. 제일 길 때는 중심을 지날 때고, 어, 이렇게 지날 때가 가장 길 때야. 이거는 최대일 때다. 제일 작을 때는 어떻게 하면 제일 작아지겠느냐. 어떻게 하면 제일 작아질까요?
아,
이것도 알고 있는 거는 이거 두 개, 저, 저만 알고 있는 거는 이거 두 개밖에 없대.
네.
이거 두 개 중에서 이거, 이거 두 개를 지날 때 이 직선은 가장 길 때 최대값을 가질 때고, 어떻게 하면은 제일 짧을 때, 노란색 그래프, 노란색 직선은 변위 길이가 가장 짧을 때를 나타내려고 그려놓은 거다.
네.
어떻게 하면 제일 짧아질 거야? 최소값이 되기 위한 조건. 저번에 이거, 이런 비슷한 앞에서 하지 않았나? 몇 번이고, 그때 한 기. 그때 최소값이 되는 것이 팔 번. 팔 번처럼. 그 다음에 최소값 되는 거 육 번. 육 번에도 최소값 있네.
음, 음,
이런 거 할 때처럼 최소가 되는 조건을 먼저 찾아내야 돼. 그거 못 찾으면 문제를 못 푼다, 무조건.
음,
어떻게 하면 최소값이 되기만 생각해봐. 어? 제일 짧아지려면은 어떻게 하면 제일 짧아지려면 찾았나? 어? 요 그림이 답이 있다.
응?
시선을 발.
봐라. 원이 요래 있어요.
네.
우리 중삼 때 배운 거. 요 현이다, 현.
네.
요 중심이지. 여기 현까지 이르는 거리죠.
네.
요 거리하고, 음, 요 거리하고 어떤 거?
단.
이게 짧죠.
네.
짧으니까 현이 길죠.
네.
길면은 현이 짧아.
네.
맞죠? 그러면은 여기서도 지금 이, 이 꺼난 게 이게 직선이란 말이야. P, P를 지나는 직선.
네.
이거 연장하면 직선 되는 거잖아요, 이거. 맞죠? 그러면 이놈 길이, 여기서부터 이놈 길이. 여기 현이다, 이거. 그러면 짧으려고 하면 이게 제일 짧아지려면은 요서 여기까지가 이르는 현의 길이야, 이거.
네.
요 놈이 가장 길면 되겠죠. 맞나? 요 놈이 가장 길려면 어떻게 하면 제일 길겠노?
칠.
결국은 수직이다, 이거 수직.
네. 네.
맞죠?
네.
<clears throat> 그러면 요, 요, 요 선을, 요 노란색 요 선을 수직이라고 봤을 때, 요 길이 구할 수 있죠?
네.
O하고 요하고.
네.
오피 길이 얼마고? 이 제곱, 일 제곱 하면 이거 루트 오네, 이거.
네.
맞죠?
네.
그 다음에 요거 반지름은 루트 십이잖아.
네.
그러면 요, 요거를 A점, 요 점을 B점이라 두면은 요 점을. 그러면 요는, 요거는 수직 이동을 하는 거니까 에이피점 길이 구할 수 있죠? 에이피 길이.
네.
그러면 에이피의 길이는 얼마고?
루트 오.
루트 오. 그러면 두 개니까 이 루트 오 이렇게 되겠네. 맞죠? 여기 이 선에서, 어? 이 노란색 선에서 이 수선의 발을 꺼버리면은, 꺼버리면은 이놈 길이하고 이놈 길이가 어느 게 더 길고 짧은 건지 생각해 보면 된다.
네.
이거. 그러니까 현의 길이가 커지려면은 현 중심에서 현까지 이르는 거리가 짧다.
음,
길면은 현도 현은 짧아진다.
네.
됐나?
음,
이해됐나?
네.
그러니까 이런 문제 나오면은 무조건 최소가 되는 위치부터 먼저 생각을 해내야 돼. 이걸 못 찾으면 문제 손도 못 댄다. 이거 엄청 어렵다. 그러면 엄청 어려워지 버린대. 그러니까 어떻게 간에 뭐를 최소를 구하라, 최대를 구하라 그러면은 최대가 될 때를 생각하고 최소가 되면 최소가 될 때를 찾아내는 거지.
네.
이런 경우에는 최대가 될 때는 시험 문제 안 나온단 말이야. 할 것도 없단 말이지. 최대는 다 무조건 지름이잖아. 그러니까 뭐 이것도 시험 답이단 말이야. 그걸 할 것도 없단 말이지.
어, 네.
그 다음에 이 번은 이 현의 길이, 이 에이비 길이가 육이 될 때, 육 되면은 이것보다 지금 큰 거잖아, 맞죠?
네.
이것보다 훨씬 크잖아. 육 되려고 하면 그러면 길어지겠네? 어, 다시 할까? 이렇게 중심이 있고, 이게 육 되려면, 이게 육 되려면 여기 반지름이니까 여기 지금 육 도 십이잖아.
네.
이거는 가면 삼이잖아, 맞지?
네.
그러면 현의 길이가 얼마겠어, 이거? 현까지 이르는 거리가 일 돼야 되겠네, 일. 그럼 이 말은 현의 길이가 육 됐다는 얘기는 중심에서, 중심에서 현까지에 이르는 거리가 일이 될 때 이 말하고 같은 말이네. 맞죠?
네.
이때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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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직선의 방정식을 찾아내라 이 말하고 같아요. 맞나? 그럼 이 직선은 한 개만 알고 있어. P점을 지나가고 있어. 맞죠?
네.
그럼 뭘 몰라? 기울기를 모르는 거지. 그 기울기를 알아가지고 식을 표현하면 요 중심과 직선 사이 거리가 일 써볼 수 있을 거 아니야. 맞죠?
네.
그러면 이 기울기를, 이 직선의 기울기를 A라고 두면은 어떻게 할 수 있노?
네.
y 마이너스 와이 원 기울기에 x 마이너스 엑스 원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 정리하면 얼마고? 에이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일은 영. 이놈과 중심 영, 영 사이의 거리, 거리를 D라 할까?
네.
D가 얼마 된다고? D가 일이 돼야 된다고. 그러면 루트 A제곱 플러스 일 제곱 마이너스 일 제곱 일. 그 다음에 영, 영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일 절대값 일 놓겠네.
네.
양변에다가 분모 곱해라. 그럼 이거는 양변을 제곱해버리면은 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일은 이거 곱해주고 제곱하니까 루트가 없어지니까 에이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네. 정리하면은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가 영 되네. 일 날라가네. 그러면은 a 묶으니까 삼 에이 마이너스 사가 영이니까 a가 영 또는 얼마고?
삼분의
삼분의 사.
아니, 기울기가 영이 있었죠.
어?
아니,
기울기 이로 할 수 없냐고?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기울, 기울기는 영이 안 되니까. 아니야.
쭉 놓으면 되지 뭐. 영 넣어봐요. 이거 영 넣어봐.
아,
영 넣으면은 y 마이너스 일이 영이니까 y는 일이네. 이거 직선 되나 안 되나? 안 되나?
아니, 저기, 네.
직선 되는데 이거. y 일은 직선, 이런 직선인데. 이런 직선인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육이다 이 말이지.
음, 아, 말 되네.
어. 그럼, 그럼 여기까지 일 맞다 이거. y좌표가 일이니까.
네.
되잖아. 된다. 어. 그 다음에 또 삼분의 사 넣었다. 그럼 삼 다 곱해라 이거. 삼 다 곱하면 삼 와이 마이너스 삼, 사 엑스 마이너스 팔이니까 정리하면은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오는 영이겠네. 이런 게 이런 직선 아이가.
네.
이건 기울기 다 있으니까. 직선의 방정식이니까 이 직선만 되면 된대. 어? y는 k, 이건 상수 함수인데 직선의 방정식을 하자. x는 k, 이것도 먹고 함수는 아니지만 직선의 방정식은 된대. x축이 수직, y축이 수직인 직선이다.
네.
음, 된다. 또 언제 없나?
아니, 이제, 어, 네.
어.